트러블, 열감, 홍조 때문에 어떻게도 화장 잘 들뜨고 트러블 잘 나셨던 분들, 성분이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원료가 얼마나 퀄리티 있는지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제가 한 병 다 비우고 리뷰할 정도로 정말 잘 썼던, 얼굴이 진짜 민감하다, 쿨링 효과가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랬을 때 적은 양으로 해도 보습감이 충분하기도 하고 또 화장이 밀리거나 들뜨지 않거든요. 네, 안녕하세요. 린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초민감한 피부일 때 제가 즐겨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들 공유해봤는데요. 초민감 피부는 벗어났지만 아직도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화장품 성분이라든지 스킨케어 루틴들을 아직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. 이번 영상에서는 화장 잘 먹는 스킨케어 루틴들, 그리고 성분 좋은 또 화장 전에 바르기 좋은 스킨케어 꿀템들 한번 같이 소개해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 민감성 피부를 위한 화장 잘 먹는 스킨케어는 마스크팩 사용하기입니다. 마스크팩을 화장 전에 붙이시는 부지런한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보통 시간에 엄청 쫓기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렇게는 잘 못하고, 특히 또 밤에 사용했을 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저는 보통 나이트 케어로 많이 사용하긴 해요. 댓글 중에 마스크팩 뭐 사용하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셔서 나이트 케어 제품이긴 하지만 저에게는 화장 잘 먹는 데이 케어용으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네, 바로 이 다자연 어성초 마스크팩인데요. 제가 수년간 쟁여놓고 쓸 정도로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저의 최애 마스크팩인데요. 제가 이 제품을 너무 좋아해서 이 브랜드의 체험단도 해보기도 했는데 사실 이 마스크팩이 가장 좋더라고요. 아무래도 유기농 어성초 성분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. 살충제와 화학 비료로 키워낸 식품들보다 유기농 식품이 더 건강에 좋다고 우리 생각하잖아요. 마찬가지로 성분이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원료가 얼마나 퀄리티 있는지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런 점에서 화장품도 유기농 성분을 이용했다고 하면 먼저 손이 가더라고요. 이 마스크팩을 사용했을 때 어성초의 진정 쿨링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더라고요. 게다가 마스크 시트는 수면보다 부드러운 자체 쿨링감이 있는 텐셀이어서 자극적이지 않고 열감을 내려주는데 딱인 것 같아요. 텐셀은 나무 펄프에서 뽑아낸 자연 유래 성분으로 생분해도 가능하고 또 피부에 자극이 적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선호하는 소재고요. 실크 같은 부드러움이 있어서 제 피부에 닿았을 때 만족감이 굉장히 높더라고요. 사실 피부가 진짜 민감한 피부는 마스크팩 사용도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피부가 정말 정말 민감할 때는 모든 마스크팩이 트러블이 날 정도로 정말 피부가 잘 뒤집어졌었는데 이 마스크팩은 정말 몇 안 되게 제 피부에 전혀 자극이 없었고 트러블을 오히려 진정시키는 효과가 좀 좋아서 제가 정말 중요한 날 전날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촬영하기 전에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저는 일 일 일 팩은 좀 자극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
두 번째 화장 잘 먹는 스킨케어 꿀팁은 수분감 가득한 닥토하기입니다. 네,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닥토나 각질 제거는 민감한 피부에는 좀 피해야 된다 얘기 드렸었는데요. 사실 화장을 잘 먹게 하려고 하면 결 정리도 되게 중요하고 또 이런 각질, 묵은 각질 같은 것들을 제거하고 또 톤을 균일하게 만드는 것들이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닥토를 생략하기가 진짜 진짜 어려워요. 그래서 저도 평상시에는 닥토를 거의 안 하는 편이지만 화장하기 전에는 꼭 한 번씩 쓸어주는 편인데요. 네, 민감한 제 피부에도 트러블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닥토 패드는 바로 이 다자연의 어성초 패드입니다. <laughs> 제가 어성초 라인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 라인들 제품들은 좀 많이 다시 구매하는 편이긴 한데 어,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이 어성초 패드는 유기농 어성초를 사용하진 않아서 그런지 이 팩만큼 효과가 드라마틱하진 않더라고요. 솔직히 어성초의 진정 효과는 크게 느껴지진 않는데 이게 쿨링이 되게 괜찮거든요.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제 얼굴이 열이 많아서 열을 많이 식혀주지 않으면 화장이 다 들뜨는 그런 얼굴인데 이 패드로 얼굴을 한번 젠틀하게 닦아준 다음에 얼굴을 다 올려주고 그다음에 드라이를 해주면 좀 열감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마스크팩보다는 아침에 간단하게 이렇게 열감을 내려줄 때 사용하기 좋은 패드인 것 같아요. 성분의 절반 이상이 어성초 추출물로 돼 있어서 피부 진정이랑 쿨링에 효과적이고 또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은 아니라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이에요. 제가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표백 처리를 하지 않은 순면으로 만든 이 패드를 사용을 해서 피부에 자극이 덜하더라고요. 크기는 좀 더 크게 나오면 얼굴에 붙이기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, 뭐 이 정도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성분이 심플하고 정말 자극이 없어서 초민감 피부부터 민감 피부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. 어, 아무래도 자극이 덜하기 때문에 좀 효과라든지 진정 효과 같은 것들은 조금 덜하게 느껴졌던 부분들도 있었어요. 그렇지만 저는 톤 정리와 이렇게 쿨링을 위해서 이런 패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만족하며 쓰고 있지만 네, 화장 전 진정 케어 좀 극대화하고 싶다, 요즘 유행하는 시카 성분 사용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바로 이 피지오겔의 토너로 닥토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 네, 피지오겔 하면 약국 화장품으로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이 피부과에서 인증한 트러블 진정 효과가 있고 또 non-comedogenic, 이렇게 모공을 막지 않아서 트러블을 나지 않게 하는 화장품으로 테스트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. 코시국이 얼마 남지 않았기를 바라지만 아직도 저희 마스크 때문에 트러블이 정말 많이 나고 홍조도 심해지잖아요. 그럴 때 이 토너가 홍조도 잡아주고 트러블도 좀 진정시킬 수 있거든요. 네, 피지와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닥토 토너로 사용하기 좋은데 건성부터 지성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제형감이라고 하니까 모든 피부 타입이 사용해도 무난할 것 같아요. 네, 제가 엘지 생활건강의 뷰티 크리에이터 활동하면서 제공받은 제품인데 피지오겔 시카 라인 중에서 가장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제가 알아서 추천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성분이 정말 클린한 제품이고요. 성분수가 좀 많은 편이긴 해서 정말 민감하신 피부 타입들은 이 패치 테스트 꼭 해보시고 얼굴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얼굴이 진짜 민감하다, 쿨링 효과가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자연 패드, 그리고 진정 효과를 좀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피지오겔 토너로 닥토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네, 세 번째 화장 잘 먹는 꿀팁은 유분보다는 수분감 충분한 가벼운 제형의 세럼 사용하기입니다. 샵에서 메이크업 받아보신 분들은 정말 기초 화장품 조금만 발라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세럼 단계에 너무 리치하거나 고보습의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화장이 잘 무너지기가 쉬워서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능성이나 고보습의 제품들은 좀 나이트 케어로 밀어두고 낮에는 좀 수분감이 충만하고 또 너무 화장을 무너뜨리지 않은 가벼운 제형의 제품들을 사용을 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제가 한 병 다 비우고 리뷰할 정도로 정말 잘 썼던 모어벨라의 그린 노니 세럼인데요. 여러분, 노니가 항염 항균 효과가 있어서 여드름에 좋은 거 아시죠? 미란다 커가 자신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 노니를 매일 마신다 할 정도로 정말 피부에 좋다는 성분으로 유명해서 저도 너무 궁금했는데 노니 성분이 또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다고 해서 제가 화장품으로 알아보다가 이 제품을 찾게 된 거예요. 네, 이 데일리 그린 노니 세럼은 팔십삼 퍼센트의 노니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고 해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써보게 된 제품인데 어, 생각보다 이 노니의 항균, 항염 효과가 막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으나 발랐을 때 트러블이 없었고 또 무엇보다 수분을 빠르게 충전시키는 그런 효과가 정말 마음에 들었었어요. 저는 집 밖에 나가기 전에 뭐가 그렇게 할 일이 많은지 늘 바쁜 타입이기 때문에 스킨케어 힘을 많이 못 주는데 이 노니 세럼은 정말 흡수력이 빠르고 빠르게 수분을 충전해줘서 제가 스킨케어를 좀 빠르게 끝낼 수 있는데 정말 톡톡히 도움을 줬던 제품이거든요. 나이트 케어든 데이 케어든 다 톡톡 발라주는 식으로 스킨케어 하고 계시죠? 이렇게 문지르는 거 아니고 톡톡 발라줘야 되고 특히 화장 전에는 정말 열심히 두들겨줘야 이 화장이 더 잘 먹게 되잖아요. 네, 그래서 아침에 겉도는 화장품이 진짜 용서가 안 될 때가 좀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노니 세럼 같은 경우는 정말 빠르게 흡수된다는 점이 너무 강점이었어요. 게다가 저는 수부지 타입이라서 수분 충전이 되게 중요해요. 안 그러면 화장이 굉장히 잘 들뜨고 각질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수분을 안에 잘 밀어넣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바쁜 아침에 별다른 노력 없이도 수분을 좀 꽉꽉 채워주는 듯한 느낌이 있지만 또 유분감은 별로 넘치지 않아서 화장을 무너뜨리지 않는 제품으로 제가 정말 만족하며 쓰고 있었던 이 세럼입니다. 미백에 좋은 나이아신아마이드 진정 성분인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데요. 네, 성분 배합 리스트를 보니까 이런 기능성 성분들이 많은 양 들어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만큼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이 덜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.
그래서 초민감한 피부인데 수부지이다 하시면 이 세럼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. 네, 제가 이 제품을 다 쓰고 비슷한 성분의 진정 세럼으로 갈아탔는데 예전보다 피부 텐션이 조금 떨어진 게 아무래도 얘가 진정 효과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수분을 진짜 좀 짱짱하게 넣어주는 듯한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음, 다시 돌아갈 생각도 있는 세럼입니다. 네, 진정이나 미백이 드라마틱한 그런 제품은 아니지만 피부 진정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 수부지의 이 수분 충전에 진짜 도움이 된다는 거, 그리고 무엇보다 성분이 단촐하고 착해서 트러블이 나지 않았다는 점도 저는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트러블 피부 또 민감한 피부에 이제 수부지 타입이라고 하면 이 제품 한번 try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네 번째 화장 잘 먹는 스킨케어 꿀팁은 수분크림보다는 밤, 로션 그리고 크림 사용하기입니다. 네, 미끌미끌한 수분크림을 사용하고 화장을 하면 화장이 잘 밀리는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아무래도 수분보다는 유분이 좀 화장을 밀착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많은 뷰티 크림들이 굉장히 꾸덕꾸덕한 크림 제형이잖아요. 물론 그런 메이크업 prep 스킨케어 제품들 사용하면 화장이 진짜 잘 받긴 해요. 그치만 성분이 너무너무 저한테는 자극적이기 때문에 저는 사용은 하진 않고, 화장을 잘 받기 위해서 트러블이 날 수 있는 화장품을 사용한다는 거는 악순환이거든요. 그런 화장 잘 받는 뷰티 크림 같은 경우는 일단 패치 테스트 해보시고 본인 피부에 잘 맞으면 사용하시고, 그렇지 않으시다고 하면 피부를 먼저 건강하게 만드신 다음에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저는 이 MSM 로션을 사용하는데요. 일단 수부지인 제 피부 타입에도 너무 번들거리지 않고 적당한 유분감을 가진 제품이라서 피부 밀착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근데 이 로션의 제형은 적당히 꾸덕꾸덕한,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너무 꾸덕하지 않은 로션 타입이라서 저같이 좀 꾸덕한 크림 타입이 좀 갑갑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 지성 타입 분들이 이 베이스 메이크업의 밀착력을 높이는 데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제품이에요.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했지만 유기농 알로에 성분이 들어있어서 특히 햇빛에 그을렸을 때 진정 케어용으로 사용하기가 좋고, 또 순도 백 퍼센트 티트리 오일이 들어있어서 여드름 케어에도 좋은 편이니까 이 여드름 피부 또 민감성 피부, 수부지이신 분들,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극건성이 아니시라고 하면 잘 맞을 보습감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많은 양 사용하면 화장이 밀리니까 소량 이렇게 얇게 도포해주는 식으로 화장 전에 사용하기도 좋은 로션으로 추천드립니다. 화장 잘 먹는 스킨케어를 위해서는 정말 많은 양의 스킨케어를 하면 안 된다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샵에 가면 진짜 소량의 제품을 아주 얇게 펴발라주잖아요. 화장을 하기 전엔 무조건 스킨케어를 얇게 펴발라준다 생각하셔야 되는데, 좀 피부가 건조하다, 수부지다 이러신 분들은 이 얇게 레이어드를 여러 번 해주는 식으로 보습을 좀 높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화장이 들뜨거나 밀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. 특히 베이스 메이크업이 밀리거나 들뜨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스킨케어에 진짜 공을 많이 들여야 돼요. 저도 스킨케어를 두들겨서 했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차이가 너무 커서 가능한 한 시간이 있을 때는 스킨케어를 열심히 두들기는 편입니다.
그랬을 때 적은 양으로 해도 보습감이 충분하기도 하고 또 화장이 밀리거나 들뜨지 않거든요. 그리고 너무 많은 가짓수의 화장품을 또 사용하시면 화장이 들뜨거나 밀릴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게끔 적당하게 가짓수를 줄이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. 저 같은 수부지 타입 같은 경우는 오늘 추천드렸던 것처럼 정말 닥토, 세럼, 크림 이 정도만 바르셔도 충분한데 뭐 건성분들 같은 경우는 세럼을 여러 번 레이어드 해주신다든지 크림을 좀 레이어드 해주신다든지 화장품 가짓수는 줄이되 덧바르는 횟수는 늘려서 건조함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에서는 화장 잘 받는 스킨케어 꿀팁들 그리고 추천 제품들 한번 공유해봤어요. 트러블, 열감, 홍조 때문에 어떻게 해도 화장 잘 들뜨고 트러블 잘 나셨던 분들 이렇게 진정 쿨링에 좋은 제품 이용하셔서 민감한 피부 잘 케어하시면서 예쁘게 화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라든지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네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피부가 좋아지는 꿀팁들 가지고 찾아올게요. 네, 그럼 오늘도 클린하게 예뻐지는 하루 보내세요.